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출근길 폭스바겐 ID.4 전기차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폭스바겐 아테온 차량을 타고 있고요. 차량 수리로 인하여 잠시 동안 대차를 받았습니다. 예, 제가 주말에 시내 주행, 또 주말 평일에 걸쳐서 시내 주행과 고속주행 여러가지 며칠 동안 느껴본 결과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또 비상등을 한 3번 켜줘야죠. 갑자기 끼어들었으니까. 자, 폭스바겐 ID.4는 차량가액은 지금 5,490에서 윗트림인 5,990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왠지 폭스바겐사에서 대차를 해줬는데 아래 트림 모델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름 최첨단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한 번 충전으로 약 340에서 한 400km 정도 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운행을 해봤더니 한 급속 충전 기준으로 한 25,000원 정도 넣으면은 99%가 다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차징을 버튼을 누르면 현재 차량의 충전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78% 남았네요. 제가 전기차가 몰아본 지가 몇 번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보니까 이게 또 한 50%만 돼도 괜히 불안합니다, 사람이. 근데 여기 보시면 권장 충전이 80%라고 돼 있죠. 근데 이 차는 100%까지 지금 설정을 해놨고요. 이걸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반납할 때 100%로 반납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충전하고 바로 그 센터에 가자마자 1%라도 떨어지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참 이것도 참 의문입니다. 자, 어쨌든 telephone 앱 커넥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무선 안드로이드는 지원하지 않고요. 앱 커넥터 기능을 누르면 드라이빙 중에 나오지 말라고 다 있죠. 네, 나중에 보시고요. 사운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생각보다. 우퍼 이렇게 볼륨 버튼을 보시면 서브우퍼가 따로 있습니다. 네, 서브우퍼 볼륨이 따로 있어요. 자, 이퀄라이저를 보시죠. 여기 서브우퍼 버튼이 따로 있죠. 또 우퍼가 약 10인치 우퍼가 트렁크 쪽에 장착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확한 스펙은 오른쪽에 자막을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아테온처럼 예를 들어서 보스라든가 하만 카돈, 메리디안, 아테온 같은 경우는 다인 오디오, 덴마크제 다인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우퍼가 마찬가지로 돼 있고 7.1 채널로 돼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브랜드는 없지만 그래도 사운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네, 지금 라디오를 들으면서 출근하고 있는데 살짝, 이거 음악을 틀으면 동영상이 멈추게 돼 있어서 안 됩니다. 자, ambient light 가겠습니다. 뭐 custom이 있고요. 무드별로 뭐 Infinity, Eternity, Desire, Euphoria 뭐 여러가지 디자인이 있고요. Automatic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의 스포츠 모드인지 comfort인지 eco인지 individual로 했을 건지에 따라서 자동으로 바뀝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individual로 했고요. Individual 모드에서는 custom이죠. 쉽게 얘기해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driving dynamic system을 전 스포츠로 해놨고요. Steering, 스포츠, 그 다음에 drivetrain과 ACC 이런 건 다 comfort로 해놨습니다. 뭐 comfort 아니면 스포츠 아니면 eco입니다. 예, right assist, 뭐 동쪽 cornering까지 어떻게 comfort로 할 건지 스포츠로 할 건지도 물어보더라고요. Climate control, 뭐 어떤 공조 시스템에 대한 comfort인지 eco인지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핸들은 좀 무겁게, 핸들이 이 전기차라 그런지 차 무게가 좀 있어서 그런지 자체적으로 기본적으로 무겁습니다. 좀 무거운 편이에요. 근데 더 무겁게 저는 하고 싶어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딱 잘라 얘기해서 아테온과 차이점을 얘기하면 일단 크게 디젤과 전기차라는 <laughs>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제가 운행해 본 결과 아테온보다 좋은 점이 딱 두 개가 있었습니다. 뭐 일단 전기의 어떤 급가속력이라든가 이렇게 뭔가 자기 부상 열차처럼 나가거든요. 차가 풀악셀을 때리면 이거는 참 뭐 이 디젤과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뭐 소음이 확실히 줄어들고요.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조수석 자리가 또 메모리가 되고 안마시트가 된다는 게 좀 신기합니다. 예, 운전석과 똑같이 동일하게 두 가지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타면 이 스마트한 뭐 어떤 기능이 있어서 주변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히터를 켜고 또 조수석에 사람이 앉았을 때는 자동으로 엉따를 켜주고요. 그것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1, 2, 3단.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핸들, 핸따, 이건 당연히 아테온도 있는 기능이지만은 폭스바겐 아테온에도 있는 기능이지만 핸따 3단 조절 다 있습니다. 근데 운전자가 탔을 때 알아서 켜지는 이런 스마트한 그런 기능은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smart climate에서요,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저는 off가 돼 있죠. 저는 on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clear view, 뭐 전면을 clear view 하겠다. 그리고 발만 따뜻하게 하겠다.
뭐 손을 빨리 따뜻하게 하고 싶다, 뭐 공기를 fresh air 좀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차에 탔을 때 너무 얼어 죽을 것 같을 때 quick heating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여름철에 quick cooling 기능이 있어서 급속도로 시원하게 해주는 전기차의 장점이 바로 그겁니다. 갑자기 따뜻하게 할 수 있고 갑자기 차갑게 할 수 있는 전기를 바로 끌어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웜 피트 따뜻한 발 모드를 했더니 갑자기 발에서 바람이 따뜻하게 나오죠. 이거를 클래식 공조 시스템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스마트로 다시 가서 웜을 끄고 classic climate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예, 그거 한 두 가지 장점 말고는 다 단점이 더 많습니다. 일단 결정적으로 차량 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차의 뒷좌석 승차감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터널을, 이건 앞좌석도 마찬가지겠네요. 제가 터널을 한 100km에서 시속 100km에서 한 80km, 많게는 한 120까지도 밟아봤는데요. 물론 이 차를 차가 없는 상태에서 어제 고속도로에서 180까지는 밟아봤습니다. 근데 180까지 치고 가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아테온보다는 가속력은 당연히 전기차이기 때문에 제로백은 제원상 6.5초에서 5.5초대 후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그런 부분은 좋지만 승차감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 차가 생각보다 뒷좌석, 특히 뒷좌석은 뭐 등받이 각도도 잘 누여주지도 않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알칸타라 시트가 싫더라고요. 알칸타라 시트는 이 가죽이 일부 가죽이지만은 엉덩이와 등이 닿는 부분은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느낌이 싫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통풍 시트가 없죠. 전좌석에. 앞좌석 1열에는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운전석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와이프가 뒷좌석 탔을 때 추워서 엉따를 킬라 했더니 엉따가 없었습니다. 이거는 뭐 패밀리카로서는 최악이 아닌가. 그리고 골프백도 제가 실어봤어요. 우리 와이프랑 골프 치려고 두 개가 겨우 실립니다. 일단 가로로 일반 골프백을 못 싣고요. 약간 대각선으로 실어야 됩니다. 뭐 딸내미의 그 캐리어백까지 실었더니 이제 뭐 트렁크가 꽉 차더라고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좀 생각보다 좁다.
국산차로 얘기하면은 뭐 스포티지, 차 크기는 스포티지와 산타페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실내 크기는 산타페보단 조금, 제가 산타페도 타봤기 때문에 산타페보다는 좀 작고요. 스포티지보다는 좀 살짝 넓은 것 같기도 하고, 차량 크기 자체는 소렌토 크기로 보시면 됩니다. 길이는 조금 소렌토보다는 짧습니다. 전장이 제가 알기로는 4670, 그리고 주거 휠 베이스는 2820, 아테온보다는 2cm 정도 짧습니다. 그래서 특히 차는 여러가지 이 좌우로 주행 중에 좌우로 움직이는 롤링과 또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또 뭐라고 하거든요. Up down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다음에 차가 좌우로 평면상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요잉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가장 심한 것은 롤링도 있지만 앞뒤로, 특히 터널에서 앞뒤로 엄청 흔들립니다. 그 현상이 굉장히 심해서 우리 와이프가 핸드폰을 보다가 핸드폰이 덜덜덜덜덜 떨리면서 나도 운전하면서 고개가 덜덜덜덜 떨렸습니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SUV의 특징이라기보다도 약간 좀 승차감이 안 좋은 SUV들의 특징이 바로 그 현상입니다. 그거 상당히 불편합니다. 한 시속 80만 달려도 그 현상이 나기 때문에 그거 있어서는, 그래서 저는 그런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 차가 너무 좋아요. 폭스바겐 아테온 프레스티지 2.0 디젤, 그 차량이 너무 좋습니다. 모든 옵션, 나에게 맞는 모든 옵션과 어떤 주행 감각, 어떤 핸들링, 그 다음에 어떤 여러가지 편의사양, 그 다음에 어떤 승차감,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진 차입니다. 물론 벤츠의 E클래스나 BMW 5 시리즈보다는 뭐 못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그 가격대에 확실히 독일의 폭스바겐, 어떤 독일의 어떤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차다. 딱 아테온의 이 엔진만 갖다 놓으면 저는 완벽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전기차를 여기 몇 번 충전하다 보니까 불편함은 사실 있습니다. 확실히 아, 이거 혹시 뭐 오늘, 이거 뭐 오늘 내가 어디 출장을 갔다 와야 되는데 어디 외근을 갔다 와야 되는데 이거 못 갔다 오면 어떡하지? 회사엔 또 충전기가 없는데 이거 배터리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리고 집에 가서 이거 또 바로 또 나가야 되는데 이게 충전, 이 약간 충전에 대한 불안함은 당연히 전기차 타면서 있을 거라고 보시고요. 그래도 많이 대신 어떤 연비가, 전비라고 그러죠, 전비. 전비가 좋기 때문에 제가 어제 한 100km 정도 운행을 해봤는데 급속 충전기 수준으로 한 10,000원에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습니다. 급속 충전이었기 때문에 9,800 얼마 나왔습니다. 근데 저 아테온도 워낙 연비가 좋은 편이라 10,000원에 충분히 100km 왔다 갔다 합니다. 네네.
자, 그리고 100km 더 넘게 운행했겠군요. 제가 주중 주말 계속 운전을 했으니까. 하여튼 전비가 좋다. 지금 기준으로 3.8km per kilowatt hour. 네, 1kW 힘으로 3.8km를 간다는 얘기네요. 네네. 뭐 하여튼 좋습니다. 지금도 295km를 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에 어떤 그 변속 장치가 없습니다. 뭐 1단 변속 전기 모터로 구동되기 때문에. 근데 이 기어 레버가 오른쪽 이 계기판이 상당히 작아요. 이거는 정말 허접한 차다. 난 스파크 탄 줄 알았어요, 처음에. 하지만 이 센터 fascia의 어떤 계기판의 어떤 디자인 UI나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어시스트 시스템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뭐 휴식 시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을 어디까지 할 것인가, 레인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lane keeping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자율주행도 해봤는데, 반자율주행도 해봤는데 아테온보다는 가운데 차선을 잘 못 잡습니다. 네, 차선을 거의 밟을 때쯤 핸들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뭐 lane change system은 뭐 이거는 좋죠. 깜빡이 켜고 왼쪽 차선으로, 지금 이거 지금 여기서 활성화 안 되죠. 지금 제가 꺼놨기 때문에 안전상. 자, 이게 지금 여기 3차선에서 2차선 끼어드는 거라 좀 미안하죠. 네, 비상등을 한번 더 켜주고요. 이거까지 방송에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신정교를 건너서 회사 출근 중입니다. 좀 늦었습니다. 오늘 월요일 치고는 좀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아침에 조금 뭐 이것저것 하다가 보니까 늦었습니다. 하지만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신도림 고가차도에서 한번 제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잠깐 뚫리는 구간이죠. 네, 전면에 햇빛이 있기 때문에 선 바이저를 내리고, 근데 이렇게 차들이 좀 있어서 밟지 못하겠네요. 네, 햇빛이 오늘 강렬합니다. 아주. 이거 전에 타던 사람이 앞천장 앞에 유리를 전혀 닦아놓질 않아서 제가 오늘 출근 아침에 차를 타면서 수건으로 닦았는데 뭐 닦이질 않네요. 네, 이거는 유리 세정제를 발라서 이렇게 햇빛이 정면에 있을 때 보이질 않습니다. 앞에가. 자, 어쨌든 기어 레버를 얘기하다 말았죠. 기어 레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즘 현대에서 하고 있는 방식인데, 현대는 와이퍼보다 더 밑에 있죠. 저는 이게 불편합니다. 제일 기어 레버가 편한 것은 직관적인 폭스바겐 아테온의 direct shift gear, 어떤 변속의 어떤 맛이 있는 이쪽에 있는 게 좋은데, 아니면 메르세데스 벤츠처럼 레버 방식의 위로 올리면 후진, 그 다음에 아래로 내리면 D, 그 다음에 누르면 P, 이렇게 되는 그 직관적인 방식, 이게 상당히 좋거든요. 내가 출발하겠다, 밑으로 그리고 후진하겠다 뒤로 이렇게 올리는 거, 그 방식이 좋아요. 얘는 이제 돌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D가 되고요. 한 번 더 돌리면 B입니다. B 모드는 제가 알기로는 배터리 모드입니다. B 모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엑셀 주행 중에 엑셀에 발을 띄었을 시 자동으로 제동이 걸리는 회생 제동이 걸리는 방식을 말하는 거죠. 자, 한 번 더 누르면 D, 한 번 더 누르면 B. 저는 운행을 해보니까 D로 운행을 해봤더니, 드라이브 모드로 운행을 했더니 브레이크가 상당히 이 차가 밀리거든요. 뭐 SUV고 전기차라서 그런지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 차 무게가 약 2톤에 가까운 걸로 알고 있는데, 배터리 무게나 이런 어떤 모터 무게 때문에. 근데 상당히 밀립니다. 예, 브레이크 상당히 밀리고 이 차가 지금 12,000km 정도 운행한 새 차인데 제가 볼 때는 뭐 브레이크 패드가 닳아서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폭스바겐 소속돼 있는, 지금 제가 이거를 렌트카가 아니더라고요. 허짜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폭스바겐에 소속돼 있는 법인 차량입니다. 예. 제가 하도 땡깡을 부렸더니, 땡깡도 아니죠. 당연히 차를 막 200만 원이나 주고 차를 고쳤는데 고치는 동안에 똑같은 증상으로 또 갔는데 또 나보고 또 며칠 기다리래요. 저는 차 없으면 못 삽니다. 왜냐면 주중엔 또 일을 계속 봐야 되고 외근, 출장, 어떤 출퇴근뿐만 아니라 차를 써야 되는 일이 많습니다. 짐도 싣고 다니고 납품도 다니고 현장도 다니고 미팅도, 고객 미팅도 언제 어디서 벌을지 모르고, 특히 주말에 금요일부터 토, 일요일 딸내미 기숙사 학교를 왔다 갔다 보내야 되고 또 태워줘야 되고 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원도 데려다 줘야 되고 얼마나 바쁜지 아닙니까? 차가 하루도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네, 뭐 갑자기 제 하소연을 했고요. 그래서 어쨌든 고치는 동안에, 차를 수리하는 동안에 대차를 해달라. 아니, 예전에는 제가 차라리 뭐라고 하죠? 차라리 아테온 똑같은 차량 아니어도 되니까 나 차만 쓸 수 있게 좀 해달라, 고치는 동안에. 그랬더니 알아본다고 하더니 반나절 만에 이제 차를 갖다 준 겁니다. ID.4 뭐 전기차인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속으로는 살짝 좋으면서도 일단 급 자체는 아래 차량이지만 그래도 뭐 전기차? 나쁘지 않지. 뭐 집 충전도 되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아, 전기차도 뭐든 갖다 달라. 그래서 차를 몰게 됐습니다. 자, 여러가지 제가 영어로 설정을 해놔가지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설명하기, 자, language를 한국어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 폭스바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글씨체가 안 예뻐요. 뭔가 한국어로 바꿔놓으면 뭔가 글씨체가 좀, 이거 봐봐요.
평소에 들으시면 정답률이 높았습니까?
건수의 S23 플러스 출발부터 1.6km. 이게 9km가 평균 속도, 이게 평균 속도겠군요.
한번 오늘 도전.
자, 그 다음에 여러가지 리셋부터 충전부터가 나와 있습니다. 자, 라디오 음질을 들어보고 싶지만 지금은 텍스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홈키로 가서 홈 버튼으로 가서 여러가지 세팅하는 방법을 살짝 설명드리죠.
많이 멀진 않잖아요, 그죠?
아까 보조 시스템에서 attention 시스템과 emergency assist 다 on 해놨죠.
좋아요. 시작되셨다고 하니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UI는 그냥 여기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평소에는
하다못해 볼륨 조절은 이렇게 드래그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히터 온도도 오른쪽으로 타고 왼쪽으로 내리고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그렇구나. 언제부터 들으셨어요?
뭐 터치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오토로 해놓고요.
얼마 안 되셨구나.
공조 시스템을 오토로 여러분들도 오토로 해놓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
그럼 이제 원래 들으시던 게 있으셨을 텐데 이제 우연찮게 FM 대행진 처음 듣고 느낌이 어떠셨습니까?
왜냐하면 이 오토를 해놓게 되면
아, 진짜요?
사실 차량이 굉장히 스마트해집니다.
제가 너무 좀 듣고 싶은 얘기를 소리 질러가지고 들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제가 굳이 뭐 앞에 성에가 꼈을 때 일부러 프론트를 누르지 않아도 되고, 날씨가 더우면 알아서 그 온도에 맞게끔.
좀 듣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여쭤봤고요. 미니맘님, 아버님이랑 인사 한번 나눠보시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겨울철이라고 해서 일반적인 오너분들은 온도를 막 20, 막 하이 막 28도, 막 27도까지 올리는데요.
네.
이렇게 하면 상당히 건조해집니다.
아, 기분이가 좋습니다.
네네.
오늘 두 분 에너지 장난 아니고 이님도 텐션이 장난인 줄 아시네요.
그래서 저는 1년 365일 22도 오토해 놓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진정해, 진정.
왜냐하면 겨울철은 상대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영하 1도, 지금 이제 바깥 기온 0도로 찍혀 있죠. 0도일 때 22도와 그리고 우리가 낮 기온이 예를 들어서 여름철에 하계절 요즘 막 38도 막 35도까지도 올라가죠. 그랬을 때 온도차와 그 갭을 많이 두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하기 가장 적절 실내 적정 온도가 뭐 18도, 겨울철엔 18도에서 20도라고 얘기를 하죠. 여름철에는 적정 냉방 온도가 뭐 24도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겨울철에는 한 21도 정도만 해놓고 살고, 여름철에는 한 23도까지 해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평균 봤을 때 22도가 연중 가장 적절한 온도 아닌가. 연중 365일 무조건 22도 해놓고 다니면 됩니다. 뭐 이런 거 일부러 누르지 마세요. 뭐 바람 세기를 세게 하고 뭐 이걸 앞으로 할까 뒤로 할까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오토 한 방이면 끝나요. 그러면 얘네가 알아서 이게 AC가 꼭 에어 컨디셔너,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에어컨이 아닙니다. 어떤 공기, 온도, 어떤 습도 이런 걸 다 알아서 조절해주는 어떤 그런 공조장치이기 때문에 AC가 켜지든 꺼지든 이거는 오토로 해놓으면 알아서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자, 좌회전 이번에. 자, 이 차가 저 2차선에서 불법 좌회전을 했습니다. 뭐 동시 신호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좌회전 신호가 별도로 들어오거든요. 자, 월요일 날은 상당히 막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차량들이 이 골목을 이용합니다. 저 앞에 보십시오. 저기 영등포 고가차도 지금 공사로 인해서 지하차도까지 엄청 막혀요. 저기서만 30분이에요. 왜 절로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 회사의 박모 차장이 알려준 길입니다. 자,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일방통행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신길 저쪽 골목으로 해서 학교 뒷골목으로 해서 여기가 아주 나름 근데 그 또 다른 박모 차장님께서는 영업팀의 박모 차장님께서는 이 길을 제가 알려드렸더니 뭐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골목으로 가는 게 더 불편하지 않나, 뭐 그 말도 맞습니다. 뭐 근데 오늘같이 저렇게 월요일 꽉 막혀있는 날은 여기가 더 빠릅니다. 자, 그 다음에 설계팀의 박모 차장이 알려준 길입니다. 저번에 그랜저를 타시는 친구인데 이분이 상당히 그 운전이 와일드하고 그리고 또 이런 골목골목 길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까 끼어들었던 스타리아가 상당히 천천히 가고 있죠. 저렇게 800번으로 시작하는 차량은 화물차입니다. 저기 최대 적재량 900km라고 돼 있죠. 저게 아마 6인승 밴이나 3인승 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스타리아의 그 화물차들의 특징은 그 일반 승합차 승용 모델보다는 브레이크 등이 LED가 아니고요. 그리고 저 현다이 마크가 엄청 크게 돼 있습니다. 저게 아주 볼품없습니다. 근데 스타리아가 상당히 차가 좋아요. 저도 스타리아도 운전해봤는데 짐도 잘 싣기 좋고 운전석도 되게 스마트해요. 저 차도 좀 비슷합니다. 계기판이 조그매요. 센터피샤도 조그마하고 해서. 근데 그래도 다 스마트하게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뭐 ACC 이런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요즘 차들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려다 말았지? 예, 폭스바겐의 어떤 장단점에 대해서 쭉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저 길 뭐 느낀 점을 나름 정리해서 지금 말씀드린 거지만 뭔가 두서없이 설명한 것도 있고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 폭스바겐 아테온 차량을 탔을 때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해놨을 때는 뭐랄까 전화가 올 때 어디서 전화가 오는지가 안 나타났어요. 그래서 뭐 영업할 때 이렇게 운행 중에 누구한테 전화 온지를 알고 막 받아야 되는데 그냥 막 전화벨만 울려버리니까. 근데 하지만 이 차량은 유선 커넥트이긴 하지만 전화 올 때 어디서 전화 온지 그 내가 저장한 전화번호 얼굴이 뜹니다. 아, 이름이 뜹니다. 그래서 그런 건 좀 편했고요. 그 다음에 뭐 버튼이 직관적 이게 터치식이 많기 때문에 뭐 직관성 버튼이 좀 몇 개 없습니다. 뭐 물론 이제 운전에 필요한 것 중에 좀 중요도가 높은 그런 부분들은 직관적인 버튼이 있습니다. 뭐 파킹의 메뉴 버튼이라든가, 그 다음에 클라즈마, climate죠. Climate, 그 대신 공조, 그 다음에 assistance, 어떤 그런 차량의 어떤 편의, 주행 편의 장치, 이런 부분들은 직관적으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주행 모드, 아까 커스텀을 해놨다고 그랬죠? Eco, Comfort, Sports. 뭐 저는 평소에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에도 커스텀을 하고 다닙니다. 핸들은 좀 무겁게, <clears throat> 나머지는 노멀 컴포트로 해놓고 다닙니다. 노멀 모드는 없네요. 예, 아테온 같은 경우에는 워낙 서스펜션이 포르쉐에 들어가는 15단 감쇄력 조정이 되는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승차감 부분을 상당히 미세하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급에서 좋은 차량입니다. 자, center fascia나 이런 부분들은 가운데가 상당히 넓습니다, 나름. 그래서 무선 충전도 지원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쪽을 제가 별도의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지만 파워 윈도우는 전좌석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원가 절감이죠. 일종의 운전석 조수석만 파워 window up down 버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리어 버튼이 따로 있기 때문에 리어를 누르고 그 버튼을 또 당기면 뒤에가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저 내자 창문 4개를 동시에 내릴 수가 없거든요. 아테온 같은 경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이기 때문에. 자, 지금 영등포 고가차도 공사로 인해서 이렇게 분홍색 차선으로 돌아가는 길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자, 여기 이렇게 하면 차를 그래도 많이, 제가 봤을 때는 그 지하철에 있던 차들을 많이 제낀 겁니다. 제꼈다기보다도 이것도 정상적인 길입니다. 뭐 소위 얍삽이라고도 하지만, 자, 저 버스도 저렇게 돌아갈 정도입니다. 버스가 이 길을 안단 말이야. 그러면은 360번이면 저쪽 노량진 쪽에서 오는 버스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울교를 건너서 여의대로를 지나서 마포대교를 건너서 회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차의 내비가 어딨죠? 아, 이 차가 내비가 없는 차인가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순정 내비를 본 적이 없네요. 그거는 제가 따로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큰 차가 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자, 여러분들이 운전할 때 헷갈리는 거. 여기서 우회전 깜빡이 킬까요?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입니다. 제 핸들이 왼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차선 변경은 좌회전 깜빡이. 우리가 주유소에서 나올 때 이제 본 도로로 진입할 때 깜빡이를 어디 킵니까? 왼쪽 깜빡이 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 차선을 넘어서 왼쪽으로 가겠다는 건가? 뭐 중앙선을 넘어가겠다는 뜻으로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유소에서 나올 때는 우측 깜빡이를 켜는 게 맞습니다. 예. 주유소에서 나와서 도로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꺾게 되겠죠, 차가. 여러분들 헷갈리면은 깜빡이 방향은 핸들이 돌아가는 쪽으로 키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깜빡이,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 깜빡이. 아주 기본 상식입니다. 우리가 차선을 왼쪽으로 변경할 때 왼쪽 깜빡이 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까 내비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요. 이 차가 내비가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뭐 이런 차량이 다 있니? 야, 내비 메뉴가 없다니. 이거 정말 NG다. 아, 옵션에 내비를 안 넣었나 보다, 이 사람이. 야, 어떻게 그냥 안드로이드 오토로 살란 얘기입니까? 독립검조, 윈도우 열선 자동 작동? 추울 때. 야, 이거는 좀 내비가 없다니 차에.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 안 한 건지 진짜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view 화면을 보면 실제로 보세요. 경로 안내 비활성화 상태. 아, 이거 좀 NG입니다. 자, 동영상 종료.